예수 유튜브는 PPL 따윈 없습니다. 뒷광고. 아, 진짜 무조건이야.
아니, 아닌 것 같아. 식물을 죽이면서까지 한다고?
아니, 죽이진 않지. 이미 죽은 앤데. 아니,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니, 미친. 야, 너 주워먹기 미쳐.
아니, 나.
아니, 개웃겨.
근데 예수는 진짜 한다.
무슨 체면? 야, 니가 무슨 체면 있는데? Let's go.
아, 그럼 성 빼줄까?
Nuku nuku aku. It's your turn. Okay. 1, 2, 3.
후무 후무 누쿠 누쿠 아쿠아 아아.
One more time.
학교 끝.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구리고요. 차지연 너 뭐야? 진짜 차지연 너 뭐니?
Well, I will be talking about specific.
이든 선배님이 주셨어요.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수업 시간에 뭐 하신 거죠? 잠깐만. 님 죄송한데 지금 이게 뭐죠?
미안해, 예서.
착착착착 문 이건데 너는 시작 시작 착착착착 문 착착착착.
잡아서 got what you need. 머리, 어깨, 무릎, 발 그만큼 사랑해줘. 머리, 어깨, 무릎, 발.
예성이 카드 쪽에 다 보이는데.
어,
아니, 대체 뭐야?
오늘 이름 쓰기.
아. 오늘.
예성 공격 카드 있어? 네. 공격 카드 있어요?
나이스.
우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헷갈려. 나도.
Let's go.
무슨
우노. 아, 우노. 우노.
안 걸릴 거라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수업 끝나고 마음의 준비 좀 하고 갈게. 아, 연습 좀 하게.
이러면 게임할 수 없어, 너. 이러면 오늘 안 하지.
개웃기네. 근데 만두가 진짜 제일 맛있어.
미쳤다, 진짜.
됐어?
왜냐면 순모임이 끝나고요.
네. 네, 선물 끝났습니다. 만남 1과 나갔습니다.
제 룸메 예송이 있거든요. <laughs> 이러고 말아왔어.
뭐야?
너 브이로그 올라가나?
Just giving a reason. It's not their fault. Make a video of what?
아니야.
Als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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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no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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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오빠 봐. 아, 뭐 근데 저 어제 못하겠어. 여기 앞에 가면 갑자기 수화물 시켜주지 않아, 지금? 아니, 그니까 전화. 아, 그냥 안 맡을게.
내가 맡을게.
그래, 너 맡아. <laughs> 코에 닿을 뻔했어.
아, 진짜 뭐예요? 갑자기 코 성형비.
좀 붙어주실래요? 오케이. 혹시 자막으로 너무 예쁜 커플 이런 거 해도 되나요?
괜찮게 나오네. 이래놓고 1초 쓴다고 이제.
아, 맞아. 리더 소개. 저희 리더고요. 네, 그냥 리더. 얘들아. 어? 설현이네.
공주들아.
그 핫초코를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탑층의 복합 구조입니다. 탑층의 복합 구조입니다. 이 짤, 이 밈.
아, 반갑습니다. 여기 집 주인이신 거예요? 아니면은 예.
이 빌라의 탑층의 복합 구조입니다.
예, 아니요. 저희
무슨 말씀이세요?
어, 점심 싸갈라. 그래?
마복길 해야 되는 거야. 나 막 전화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말은 안 해? 서해가 자고 있어서 안 갖고 왔어.
아, 그래? 나 얼굴 나와?
안 나오게 해줘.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니까요. 다들 힘든 일 있어도 웃으시고요. 저 웃을 수 있도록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리고.
아무리 슬픈 일이 있어도 견디세요. 너무 슬퍼요. 오늘 요리사님, 오늘 요리는 뭔가요?
마늘볶음밥이에요. 마늘볶음. 보기엔 좀 이래도 맛은 맛있어.
와우. 와우.
장난 아니다. 어떻게 그리지 이거를?
와.
대박인데요?
무거우니까 조심해. 오케이.
뜨거 조심해. 너무 맛있겠잖아.
그러게 조금 늦게 할 수 있긴 하지만.
죄송한 나 질문 있어.
진짜 많이 늘 것 같다.
제발 그럼 좋겠다.
진짜 무조건 늘 것 같아.
어. 언니 이거 알아? 피치 피치 피치?
알아.
이게 뭔지.
근데 레몬 냄새가 안 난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사감쌤이 공부할 때 먹으라고 준 초콜릿인데 너랑 먹으려고 가져왔어.
진짜?
아직 안 굳어서.
거의 씻지도 못하겠다.
이거 한 3시간 있다가 씻으라 그래가지고 타이머 돌리고 있어.
진짜? 대박.
<laughs>
나 이거. 나 저거.
감사해요, 공주들.
아니, 내가 나오라고 했더니 좀만 더 자고 온대.
예송이의 첫 요리니까 기념해야 하니까. 우리 예송이 시집가도 되겠다.
혜진이 많이 하면 맛있으니까.
횟집 사장님 오늘은 마늘 썰고 계심.
오늘은 횟집 사장님 아니에요. 오늘은 마늘 사장님.
유진 엄마 또 감자 깎는 중.
저 에어프라이 넘칠 것 같은데?
감자 먹어. 아, 진짜.
제발 들려줄까? 어, 안 들려.
공주 같다, 공주.
그니까. 우리 원래 공주니까. 일단 이만큼만 할게, 그러면. 아니, 이쪽을 자연.
거기까지 말 안 했는데.
내가 너 솔직히 말해 이름 처음부터 기다렸어.
아니, 근데 뭔가 느낌이 오면 여기서 떨어짐.
어, 몰라온다.
괜찮아.
이준 선배님.
오빠, 근데 이거 칼이랑 도마가 조금 아깝지 않아?
왜?
사신 거예요, 여기서?
응.
아, 이거 새 건데 오빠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먹을 건데 뭐.
어, 누가 먹어요?
아,
아보카도 같아. 어, 아보카도 같은데?
어, 아보카도 같아 진짜. 이거 코코넛 아닌데?
뭐예요?
이거 파파야 아니야?
아, 파파야.
내가 아는 파파야는 파란색인데?
파파야
파파야, 내가 아는 파파야 주황색.
나도 주황색인데?
주황색.
주황색 아니야?
나 파파야 슬러시 생각했어.
아니, 안 익은 과일 향이 나.
가면 진 사람 먹어.
아, 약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언니, 우리 진짜 못한다.
가위바위보.
맛있게 먹어라.
예.
원철이가 졌다.
아니, 오빠. 아니, 맞아, 맞아. 그거야.
근데 너는 왜
최대한 안에 있는.
그만 그만. 무슨 맛이에요?
도마 맛?
도마?
도마? 뭐야?
왜 이렇게 깊어? 아니, 너무 깊어.
하지 마.
신발만이야.
빨리 와.
시원한데?
아니, 한줄기차 하자.
아니, 서현이 혼자 못
진짜 강아지 같아.
우와, 네. 와, 진짜 다 깜짝.
네.
아니, 그냥.
이거 뭐야?
뭐라고 이게 우리나라에 두 대 있다고요?
우리나라에 두 대 있는 거 미국에서는 흔한.